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고통과 힘든 괴로움에서 온전히 벗어나고 싶다면 진리를 올바르게 깨닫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사실상 오늘의 주제인 고통과 힘든 괴로움들을 벗어나는 방법은 너무 단순한 이치입니다. 단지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배우려고 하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제 얘기를 들어주신다면 어느 누구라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제 말을 듣고 나서 바로 깨닫는 분이 계신다고 한다면 아마도 그분은 내가 이렇게도 쉬운 진리를 왜 몰랐었지 라는 생각이 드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제 얘기를 듣고 있는 당신은 이번 생에 당신과 인연이 있는 수많은 인간들로부터 고통과 힘든 괴로움들을 겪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그 고통과 괴로움들을 주고 있는 상대방이 당신의 배우자일 수도 있고, 당신의 부모나 자식일 수도 있고, 당신의 친척이나 친구 또는 가까운 지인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당신이 아주 객관적으로 생각을 한번 해 보십시오. 그들이 당신에게 왜 그러한 고통과 괴로움들을 당신에게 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들이 당신에게 퍼붓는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당신이 무진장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알고나 있을까요? 아마도 거의 다 모를 것입니다. 이렇게 당신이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 본다면 그들이 도대체 왜 당신에게 저러한 말과 행동을 해서 당신을 그토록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반전을 일으켜서 당신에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그토록 고통을 주었던 그들의 육체에 부처님과 같은 신이 응해진다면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들은 아주 자비로운 기운을 풍기면서 부처님이 하는 말씀과 행동들을 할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에게 악마라는 신이 응해진다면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그들은 악마의 말과 행동들을 할 것입니다. 이것으로써 이미 절반 이상의 정답을 드렸습니다. 당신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의 예를 더 들겠습니다. 지금 당신 앞에 로보트 태권브이라는 로보트가 있습니다. 이 로보트 태권브이라는 로보트를 만약에 히틀러라는 인간이 운행을 한다면 히틀러라는 인간이 마음먹은 대로 이 로보트는 말을 하고 움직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로보트를 이순신 장군이 운행을 한다면 이순신 장군께서 마음먹은 대로 이 로보트는 말을 하고 움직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로보트 태권브이라는 로보트는 과연 히틀러인가요? 아니면 이순신 장군인가요? 히틀러도 아니고 이순신 장군도 아닌 그냥 로보트 태권브이라는 로보트죠. 이렇듯이 당신에게 그토록 고통을 주고 있는 그들의 육체는 로보트 태권브이와 같은 그냥 육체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에게 진정한 고통을 주고 있는 주체는 그들의 육체에 응해져 있는 어떠한 원한 맺힌 신들일 것입니다. 그 원한 맺힌 신들은 당신의 수많은 전생들 속에서 당신에게 원한이 맺혀 있었던 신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원한 맺힌 신들이 그들의 육체를 지배하고 움직이면서 당신에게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들을 주고 자신들의 원한을 갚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한 내용들이 올바르게 인식이 되었다면 지금부터 당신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자해지를 해서 올바르게 풀어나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수많은 전생들 속에서 당신으로부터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들을 겪어서 원한이 맺혀 있는 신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으니 당신은 이 원한 맺힌 신들이 모든 원한들을 다 풀어서 잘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되겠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이 원한 맺힌 신들에게 진심으로 반성을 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당신이 당신의 전생들을 기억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반성을 하는 마음을 가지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럴 때의 입장을 바꿔서 역지사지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번 생에 당신에게 그토록 고통과 괴로움들을 주었던 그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만약에 당신이 이번 생에 그들에게 수많은 고통을 받아서 입었던 마음의 상처들을 풀려고 한다면 제일 먼저 무엇이 필요할까요? 당신에게 수많은 고통을 주었던 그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사과를 하는 것이겠지요. 그렇듯이 당신이 전생들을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내가 그들에게 겪었던 고통들보다 내가 전생에 더 심하게 잘못을 했겠구나라고 인식을 하면서 이 원한 맺힌 신들이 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겠구나라고 마음으로 공감을 하고 인정을 해 줍니다. 그리고는 당신에게 원한 맺혀 있는 신들이 모든 원한들을 풀고 잘 될 수 있게끔 하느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하느님, 저희 모든 전생에 저희 잘못으로 인해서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들을 겪어서 원한이 맺혀 있는 모든 신들의 원한들을 다 풀어주시고 진실로 잘 될 수 있는 길로 갈 수 있게끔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진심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세계를 먼저 올바르게 풀어내고 난 다음에 우리네 인생사에서는 상생의 마음으로 대화로서 풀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인간이라는 육체는 마음속에서 부처님과 같은 훌륭한 신이 육체의 주인이 되어서 운행을 할 수도 있고, 악마라는 존재가 육체의 주인이 되어서 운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늘 깨어 있으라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의 뜻은 당신의 육체의 주인은 하늘의 마음을 닮아 있는 아주 순수하고 고귀한 영혼인 참나라는 신이라는 것을 올바르게 깨달아서 참나라는 신으로서 늘 깨어 있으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이렇게 늘 깨어 있게 된다면 당신은 참나로서 참나의 뜻과 마음을 온전히 펼치면서 수많은 인간들과 세상을 올바르게 이끌어주고 진실로 잘 되게 해주는 참된 지도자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인간은 누구라도 올바른 교육을 받고 노력을 한다면 진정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